모든 기능을 다 갖춘 예쁘고 가벼운 단미의 무선 써큘레이터입니다. 단미의 모든 디자인은 감성적이고 실용성과 편리함을 담았습니다. 충전식이어서 선 없이도 사용할 수 있고 리모컨은 헤드에 자석으로 붙여서 분실하지 않도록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방향 조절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본체가 회전하는 방식으로 안전합니다. 헤드는 위에서 90도로 조정할 수 있어요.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바람은 풍부합니다. 가볍고 높이도 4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어서 원하는 곳에 쉽게 놓을 수 있습니다. 풍량은 4단계 조절이 가능하고 4시간까지 타이머 예약이 가능합니다. 전체 충전 시 사용 방법에 따라 4시간에서 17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단미의 써큘레이터는 강한 바람을 최대로 사용해도 전력 소비량이 낮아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
올여름 감성 디자인 가전 브랜드 단미에서 브랜드로 시원하고 예쁜 공간 만들어보세요.